한 두 개씩 된다. 몇 개는 두 개씩 된다. 저저 갖다 줘. 한 대는 끝내보자.
한 대는 끝내버려.
나 그런데.
배우 배우 내가 배우다 백이다.
어, 예, 안녕하세요. 예.
조상님, 우리 모두 후손들이 오늘 저 여행 가는데 모두 잘 돌봐주이소. 아무 사고 없이 잘 갔다 돌아오도록 좀 보살펴 주이소. 뭐 협조한다네. 그래 여기다 술이나 한잔 자시고 오늘 잘 도와주도록 주이소.
예. 니어 절 한번 해라. 일 호차. 아, 일 호차하고 이 호차하고 이 호차.
어? 올라 앞에 그 있겠지 앞에도. 우리가 저 가자 그럼. 우리 어딜 타노?
예?
아이고 아이고 이 누구?
이 호차는 사람 더 걸려 있어요. 그냥 먹어도 돼.
이 차에 타신 분들은 뭐 젊어서 괜찮지만은 저 뒤에 차들은 전부 할매들이라 가지고, 응? 여러분들이 휴게소라든지 저 어디에 뭐 관람하러 가면은 항상 그분들을 보필을 해야 됩니다. 예? 그래 하시고 어, 조금 힘들더라도, 응? 고생을 오늘 어차피 고생한다고 생각하고 놀 때는 차에서만 놀고 차에 내리실 때는 항상 어른들을 보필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좋나? 다 찾아본다. 거의 오잖아.
이 번 오세요. 딱 좋네 진짜.
우리가 이거 할 때 돈이 많이 있어.
나한테 거기 가면 만나나 잘. 뭐하노?
놀러 가 놀러 가니까 어떻습니까 오랜만에?
아, 놀러 가니 뭐 기분은 좋지 마.
지금 그 사 호차가 부산에서 출발했습니다. 부산 을숙도에서 그 지금 부산 손님들 태워가지고 부산에서 출발했으니까 우리보다 빨리 도착하실 겁니다. 그거가. 그러니까 거기 가서 그 가덕도 휴게소에서 그 부산 팀하고 합류를 해서 어 어, 저 우리 동장님이 아주 맛있는 돼지고기 수육을 어저께 네 다리를 주문해가지고 그 가덕도 휴게소에서 수육 파티를 하실 겁니다. 아, 그 수육 파티 하시고 어, 시간으로 한 1시간 정도 그 예상 시간을 잡고 있습니다. 한 시간 정도 수육 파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거제도로 출발해서 거제도 포로 수용소로 바로 갑니다. 원래는 계획상으로는 그 거제 대우조선소를 관람하려고 그랬는데 그 공휴일 날은 가이드들이 출근을 안 한답니다. 그래서 그 이사님인데 부탁을 해도 안 된다 해서 어쩔 수 없이 포로 수용소로 이렇게 계획을 수정했습니다. 예. 포로 수용소 도착하면은 백이십 분, 백이십 인분을 음식을 준비했는데 삼십 명이 더 와붙으니 거의 모자랐습니다. 그러니까 그 이해하시고 전부 다 조금씩 나눠, 예, 나눠 드십시오.
제 행운 그거 복권했거든요. 일, 이 등 제가 바꿨어요.
야, 청년부! 네. 빨리 와서 가고, 가고, 이렇게.
예? 만날 만날 붙고 놀긴 해. 아유, 안 그래도 궁금하지만은 이래 오이 다 본다.
예.
고기 좀 줘라. 남아서.
회장.
엄마.
괜찮아.
형, 나 혼자 갈게.
잡수면 또 소를 잡술라 하노. 이거는 포도자 이거. 됐다. 고기를 잡수라 하니 안 잡수디.
오늘 아들 오겠다만 니는 안
우리 고향에 참 모두 여러 못 보는 분들 모두 같이 와가지고 이래 참 오늘 나오니까 너무 마음이 좋고 기분도 좋고 모두 참 오늘 보면 또 언제 볼지도 모르는 남한 분들도 계시고 참 오늘 보람 있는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사람이 많으니까 어, 무슨 중요한 데 같은 거 온 것 같아요. 아, 날씨가 따뜻해서 어, 시간 잘 잡고 날씨도 잘 잡은 것 같아서 기분 좋아요.
이렇게 또 고향 어르신들 모시고 어, 출타 친지를 다 모시고 이렇게 약 백오십여 분이 참 그래도 음, 마을 전체 친지들 간에 야유회를 오니까 정말 지금까지 해보지 못했던 또 겪어보지 못했던 이런 일들이 정말 좋은 기회고 좋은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예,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저희는 애들까지 데리고 오니까 뭐 나들이 겸 어른들도 모시고 너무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
얼마나 기분 좋노? 나는 이 동네 사람 모이면은 난 너무 좋아가지고, 물론 이장이지만은 어쨌든 너무 많이 와줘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. 그 말 내가 하고 싶다.
길은 솔게 조금 더 하는
저놈의 아, 아, 영상이 며느리. 아, 그렇다. 영상이 어, 영상이 며느리.
상도댁.
할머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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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뽀뽀라도 한번 해주이소.
그래.
우리 이거 얼마나 편하도 뭔데 이거.
아이고,
잘났다. 잘났다.
옛날에 와봤다 이거.
어시 다정하게 찍네. 예?
우리 대우스 탔다, 대우스.
예. 대구스야? 아. 아이고 덥다. 가방에 뭐 들었습니까? 내 또 고지강 또 들고 왔노?
나 물하고 커피하고
뭐 먹을까? 도망은 잘 가요, 도망은. 말은 되게 안 들으면서. 도망은 잘 가.
왜? 말을 안 들어요?
어? 말을 안 들으면서 도망은.
자, 자, 우리 친구는 오늘 어, 아빠하고 엄마 따라와가지고 덥지? 재미없지? 어?
아, 얼었다.
재밌다.
재밌어? 아, 그 엄마는 재밌는가 물어볼까 그러면? 어?
이렇게 놀러 놀러 와보이 오랜만에 어떤 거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.
내가 네. 참 좋지 뭐. 얼마나 좋노. 이래 모두 다 아니, 일가들 이래 모여가지고 이래 오기는 얼마나 좋노.
모두 구경을 이리 시줘서 고맙습니다. <laughs> 그렇게.
다음에도 이래 구경 좀 와주세요. <laughs> 돈을 뜨더라도.
봄에 이렇게 노는 것 자체만 되게 고맙습니다. 저기 뭐 제 힘으로 안 되는 거를 이렇게 동네에서 이렇게 다 만들어 주시니까 저는 그냥 곁다리로 와서 이렇게 효도하는 기분입니다. 하여튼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가 상독하면 네가 나이 많지?
제가요? 음. 비슷해서 얼마나 좋겠습니까? <laughs>
나는 이 범하는 사람들은 뭐 밥상 차려놨는데 누가 숟가락만 걸치는 거 아이가 안 그랬나? 항상 고맙고 범항을 사랑한다. 그래 고맙소. 너가 오니까 더 내가 기분이 좋다. 어.
아, 오늘 이렇게 어, 화창한 날. 오 그래 그래 그래. 자, 오늘 기분이 어때?
기뻐요.
왜?
음, 가족들이랑 다 함께 놀러 와서 기뻐요.
어, 이렇게 가족들끼리 놀러 오기 쉽지 않은데 어, 날씨도 너무 좋고 어, 재밌는 것 같아요. 오긴 잘한 것 같아요.
자, 자 행수도 자 오늘 이, 이 오늘 소감을 이야기해 주세요.
뭐야?
지가 아파갖고 막 지도
이야기 할 때까지 따라다니기다. 어? 이야기 할 때까지 따라다니기다. 캐가지고 따라다니기다.
걔라 사진도 못 찍는 게 걔라. 사진도 못 찍는 게.
하면 되지.
고모 가세요.
저렇게 잘 놀아 하면 안 되나.
온 동네 가족이 다 와가지고 포로 수욕관 관광 잘하고 있습니다.
됐어요.
사랑해요. 진짜 날씨도 좋네. 그래 형님들하고 다 만나갖고 이게 한 삼십오 년 되는 걸 하더라고. 아까 차 타고 오면서 우리 신랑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 지금 삼십오 년 만에 이게 나들이 왔는데 너무너무 날씨도 화창하고 기분이 좋습니다. 우리가 죽으면 제빼 없어.
맞아.
이런 기회도 한 번 써.
그래 그래.
맞아, 맞아. 이래 이래 하다 죽어야지. 뭐 평생 돈만 벌이다 죽습니까?
그래, 그래.
형님들 고생 많이 했잖아요.
고생이야 했지.
어, 한 번쯤 이래 나들이 얼마나 납니다.
맞아.
나 기분 너무 좋다.
응.
예.
이거 오늘
야, 오늘 보니 사장님도 그 집 식구가 제일 많은 것 같네.
우리 식구 제일 많네 지금. 일 등 했어, 일 등.
정말 나오니까 또 새로운 그 참 정을 느낄 수 있고 또 우리 동생들 형님들하고 같이 나눌 수 있는 정감을 나눌 수 있다는 그 부분에서 참 좋고 또 여행 나온다니까 여행 좋아하는 사람 우리 형제 동생들 또 뭐 아재들 많이 같이 와주셔서 더욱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.
믿어도 돼?
다시 하나, 둘, 셋.
그, 내만 잘 나오면 된다. 내 초점 요리만 잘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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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보시고. 예.
어, 내만 잘 나, 내만 잘 나오면 돼.
요래 한번 해주이소.
아, 요렇게, 요렇게.
고향에 일가 친척들 모시고 우리 조카들이 많은 사람을 초대해서 이런 좋은 연회를 베풀어 준 걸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을 하고 오래오래 이렇게 연속적으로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웃고 즐기는 것, 이거는 돈으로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얼마나 좋다 하는 거 모두 얼굴 보면 알거든. 기분 좋아서 웃는 얼굴. 그게 연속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.
안 몰라. 자, 초장은 초장대로 들고 가갖고 초장으로 테이블.
테이블도 하나씩 놔요.
어, 테이블도 하나씩.
어, 테이블도 하나씩.
얼마 안 된대, 이게.
아니, 그래.
이쪽으로, 이쪽으로.
일 층으로 가세요.
이거 다 맞나?
가자.
몰라? 막 가보면 알겠지 뭐.
나이 조금
어?
아, 이게 놀기도 좋고 옷이 낫네, 그러니까. 하긴 많이 오니 좋긴 좋네. 이점도 있네.
편찬위원장이신 최진우님도 참석하셨고, 원래 또 이 행사의 예산이 원래는 천이백만 원을 예산 잡았는데 인원이 너무 많이 참석하셔서 좀 초과되지 싶습니다. 장수장 기하께서는 평소 성실한 건강관리로 본회 회원들의 모범이 되고 더욱 건강하신 몸과 마음을 장수하기를 기원하는 뜻으로 이 상을 드립니다. 이천십칠 년 사월 십육일 호항리 항의회장 최성영 최분유님. 그 다음 이하로 서이훈님. 예, 다음은 최분유님.
예, 감사합니다.
예, 부상으로 금일봉이 있겠습니다.
예. 예, 오래오래 사십시오.
보약 사서 드시라고 그 금일봉 연하십니다. 대구 가서 아들 데리고 저 보약 사서 들어가 있어.
두 시간 전까지만 해도 갑작스럽게 예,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어, 배를 못 탄다고 어, 저희들이 연락이 와서 제가 아, 큰일 났다 싶었는데 참 세상살이가 참 변화가 너무 심합니다. 불과 한 시간 전에 배를 탈 수 있다고 또 연락이 와서 계획이 조금 어, 변경이 되어서 다행스럽게 그래도 배를 타게 되어서 너무 즐겁고 영광입니다. 네, 오늘 이 사월에 좋은 날씨에 저 멀리 울산, 부산에서 이렇게 많이 참석을 해주시고 어, 그 다음에 크게 크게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어, 우리 그 어떻게 뭐 약간의 외척들도 조금 계시긴 합니다만은 우리 제가들 종친회 회장님을 비롯한 조코 편찬 위원장님 에, 참석을 해주셨고 어, 오늘 이 행사는 사실은 수출을 하던 것을 조금 변화를 주자고 해서 이렇게 야외를 계획을 했는데 그래도 이 앞으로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후에도 이런 자리가 마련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오늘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박수 한번.
제가
아, 예, 그리고요. 자, 자 그러면은, 아, 밑에는 필요하시면은, 아, 코드를 꼽아주고, 예도하시면은 우리나라의 원태 큰 섬으로 되어 있죠. 자, 그래서 또 볼 수 있으면, 아, 여러분들이 촬영도 편안하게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보시고 십자동굴을 봤죠. 이 굴은 보굴이라고도 부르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쪽을 보면서 한번 보시고요. 자, 이제는 이런 해금강이 여러분들 보실 때는 안개가 끼었지 않지만 지금은 또 안개가 떠요.
어허, 참네. 좀 전에 본 그 경치가 어땠어요?
자, 앞쪽으로 보세요.
하늘 보면 십삼
자, 있죠.
춥지만 그래도 소리가 좋아요.
촬영을 하시고요. 이 모습입니다. 두 손을 올려 기도를 드리고 있죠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촬영을 다 했습니다. 출발할까요?
가까이 찍으면 안 되는데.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
거제도에 오니까 진짜 이 절경이 굉장히 좋고 또 우리 일가 친척들이 같이 오니까 더더욱 좋고.
우리 어르신들을 모시고 같이 진짜 즐거운 하루를 보내니까 저희들 청년에서는 너무나 뜻깊고,
아, 어른들 진짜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진짜 좋고 행복하고.
오랜만에 우리 호항 동민들, 출향민들 이 좋은 바다로 여행을 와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모두가 건강한 모습으로 배워서 더 좋고 이 아름다운 자연경관에 또 바다에서 회도 먹고 노래도 부르고 하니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앞으로 내내 건강하시고 가정에도 행복하시고 우리 호항 동민들이 단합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! 아, 예, 손을 한번 오늘 흔들어.
오늘 열 시에 주신함이 모두 욕받습니다.
아, 예, 오늘 뭐 먼 데서 그 못한 그다음에 청도는 못 왔지만도 또 평촌 그래도 여러 군데서 아, 먼 데서 많이 와가지고 상당히 아, 정말 고맙습니다. 네, 대단히 고맙습니다.
범앙골에 항우에 그러니까 그 노래가 참 좋았어요. 재밌게 놀다 가고 인원도 많이 오시고 또 모두 좋은 말씀도 많이 하고 하루 아주 즐거웠습니다.
저 모처럼 이런 일종의 이런 관광을 통해서 십 년 만에 처음 서로 마주보는 이런 얼굴이 반가운 행사가 돼서 아주 뜻깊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애먹다. 아이고.
자, 자, 오늘 소감을 한 말씀 하고 가자.
아, 오늘 <laughs> 재밌습니다.
힘들었잖아.
<laughs> 힘들고 재밌습니다.
엄마하고 이러니 너무 좋네요. 내년에도 꼭 올 거예요.
어, 두서없는 경황 속에서도 어, 이렇게 무사히 행사를 마치게 돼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오늘 즐거웠어요. 할머니, 할아버지 건강하세요.
자, 하나, 둘, 셋 하면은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하나, 둘, 셋, 화이팅!